자, 오늘 할 게임 네바 이어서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봄이죠? 봄, 봄, 봄. 우리에게도 봄이 왔으면 좋겠다. 다들 봄이 왔으면 좋겠네요. 올겨울 뭔가 더 추운 것 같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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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아, 평화로워 보인다.
Bruma.
네루마?
Bruma.
아, 르마, 르마. 맞아. 네바 애기 낳았지?
Bruma.
가봅시다. 오른쪽도 가보고 왼쪽도 가보고.
Bruma.
무르마? 르마야? 무르마야?
Bruma. Bruma.
르마라 그러겠지? 어디가? 맵이 끝인가 여기?
Bruma.
어허. 뭐야, 이걸 여기다 숨겨놨잖아? 르마가 절 버리고 엄마한테 갔나봐요. 난 이모인가? 어? 밤비? 커요. 서로 교감해.
Bruma.
잠 깼니? 네바?
Bruma.
왜 네바는 안 불러? 네바는 <laughs> 이제 찬밥이야? 쫓아가 봅시다. 잘 노네. 잡아먹으면 안 돼. 그 고기 아니야. 어? 네바 어디가?
Bruma.
으르르 까꿍 하는 것 같아. 가자. 너도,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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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이제 잡아주네. 야, 네바는 어렸을 때 여기서 막 떨어졌어. 잠깐만, 이게 키가 또 까먹었네. 고르기.
Broma.
고르기. 왜 검이 안 나오지?
Broma.
점프! 아이, 뼈 안 부러져. 오, 잘했어, 잘했어. 우리 댕댕이. 근데 이거 댕댕이가 맞나? 아, 게임이 몽골몽골하네. 이쁘네. 네바. 이제 진짜 왕인가? 어, 또? 설마. 아, 데자뷰인가? 어, 그거, 야, 치킨 아니야! <laughs> 먹으면 안 돼! 나도, 나도 태우고 가지.
Broma.
아? 그 오프닝에서 나왔던? 아, 건너뛰기잖아.
어, 네바! 네바 찔렸어. 죽나? 어이, 근데 주인공 너무 나약한 거 아님? 일어나서 구해줬어야지. 또다시 여름부터 가을로 가나? 도돌이표?
아, 이게 끝이야? 씨앗, 게임을 완료합니다. 어? 끝이라고? <laughs> 야, 나 방송 킨지 이제 십이 분 됐는데? <laughs> 아니, 이거는 어떻게 올려? 야, 본편은 또 뭔가 진행될 줄 알았지. 아하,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바가 떠났어요. 근데 새끼 르마를 남겨두고 또다시 여정을 떠나게 되는 스토리 같네요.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십삼 분짜리 이제 십삼 분 됐는데 게임 시작한 지 한 십 분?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뭐 나 그 다음에 뭔 게임 하지? 잠깐만. 그래도 오늘 방송 켰는데 이어서 게임해야지. 아, 무슨 게임을 할까? 이거 게임이 이렇게 끝날 줄 몰랐네. 이런. 아, 근데 게임 이쁘네요. 잘 만들었다기보다 어, 이뻐요. <laughs> 사운드도 좋고 감성적이고 이쁜 게임. 사운드도 좋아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임 같네요.
아무튼 네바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그 다음 게임은 잠시 생각을 좀 해보자. 어, 이어서 레데리 투를 할지 아니면은 새로 사놓은 게임들이 몇 개 있긴 한데, 음, 그거는 바로 결정해서 이어서 다른 게임으로 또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나인솔즈 해야 되는구나. 나인솔즈 해야겠다. 아, 근데 나인솔즈도 어렵던데. 아니면 유로트럭이나 할까? 간만에. 아, 타이니 글레이드. 어? 타이니 글레이드 할까? 겨울이니까? 아, 근데 생각이 안 나. 뭘 어떻게 지을지. Thanks for playing. 노마다 스튜디오. 네, 잘 봤습니다. 자, 일단 네바는 이렇게 종료를 <laughs> 하겠습니다. 방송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저번에 할 때 끝까지 그냥 할걸. 에이, 뭐야 이게. <laughs> 챕터. 이거나 다 찾아 먹을까? 이거 하나 있었네. 네바는 종료. 그동안 네바 플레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나 이거 어떻게 영상 올리지? <laughs> 이런. 아무튼 일단 종료하고.